그날 공원에서
나랑 키스 연습해볼래?
내 이름은 히카게 소타. 인기 여배우인 하마나카 코하루에게 이런 말을 들었다. 아니요, 싫어요. 정중하게 거절했다.
왜?
저는 하나코 씨를 좋아하니까 연습이라도 그건... 그렇다. 나는 따로 좋아하는 아이가 있었다. 그리고 그 아이는 그녀의 친척이다. 이렇게 된 건 약 한 달 전. 언제나처럼 교실에서 조용히 지내고 있던 내게 같은 반이었던 츠레타케 타이유가 말을 걸어온 것이 사건의 발단이었다.
야, 소타, 좋은 얘기 하나 해줄까?
그게 뭔데?
실은 이번 주 토요일 유키 여고 애들이랑 놀러 가기로 했거든.
잘 됐네.
빼지 말고 너도 와야지. 삼 대 삼으로 같이 놀자.
뭐? 솔직히 싫었다. 타이유는 보기에는 멋있지만 성격이 나쁘다. 아싸인 나를 항상 내려다보고 이번에도 어차피 자신을 돋보이기 위한 역할로 나를 데리고 가는 것뿐이기 때문이다. 그치만 결국 거절할 용기는 없어 나는 같이 가게 되었다.
안녕! 기다렸지?
아니야, 우리도 방금 막 왔거든.
하, 인싸들은 역시 어렵다. 집에 가고 싶다. 그런 내 눈앞에 한 명의 여자애가 눈에 들어왔다. 베레모, 안경, 마스크로 완벽하게 얼굴을 가리고 있어 어딘가 수상해 보이는 모습으로 자기소개를 했다.
야, 야마다 하나코예요.
허약해 보이는 아이다. 아마 나처럼 억지로 끌려 나온 듯하다.
아, 설마 반전 미인인가? <laughs> 야, 마스크 한번 벗어주라.
그건 안 돼. 얘는 몸이 안 좋아서 학교를 쉬고 있어서 마스크 벗으면 안 된대.
뭐야 그거. 오늘 갑자기 쓰러지거나 하진 말아라. 그럼 소타가 하나코 담당인 거지?
뭐? 왜 난데?
같은 아싸끼리 친하게 지내면 좋잖아. 어? <laughs>
담당이라는 명목으로 강제로 그녀와 마주하게 된 나는 오히려 그녀가 더 불쌍하게 느껴졌다. 시간이 지나자 어느새 인싸들은 우리들을 버리고 어디론가 사라지고 말았다. 아, 이 녀석 톡도 안 읽네. 이렇게 될 줄 알았어. 일단 그녀의 몸을 생각해서 우리는 조용히 쉴 수 있는 찻집에 들어갔다. 아, 취미가 뭐예요?
딱히 없어요.
그렇게 대화가 끊어졌다. 보이는 그대로 어색한 분위기가 감돌았다. 아, 뭔가 얘기할 거리가 없을까? 아, 혹시 하마나카 코하루 아세요?
하마나카 코하루요?
우연히 눈에 들어온 인기 여배우의 포스터를 보고 화제를 던졌는데 효과가 있었다.
알고 있긴 한데 왜요?
전 그녀가 신인이었을 때부터 팬이었거든요.
아, 그렇군요.
혹시 그녀가 출연한 작품 본 적 있어요?
네, 몇 번요.
저희랑 동갑인데 대단한 사람이죠. 연기력이 뛰어나서 방송에서 볼 때랑 작품에서 볼 때랑 느낌이 전혀 달라요. 이런 식으로 나는 열심히 말을 이어나갔다. 그러자 처음으로 그녀가 입을 열었다.
그 배우는 어떤 사람인 것 같아요?
어, 글쎄요. 천재라고 불리지만 사실 엄청난 노력파가 아닐까요? 물론 연기도 잘하고 재능도 있지만요. 그치만 그 재능을 더 갈고 닦기 위해 뒤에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서야 변화가 심한 연예계에서 그 자리까지 오르진 못했겠죠. 동갑이지만 저와는 달리 엄청 힘든 삶을 살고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녀가 존경스러워요. 앞으로 팬으로서 계속 응원하고 싶어요.
기뻐요. 그렇게 생각해줘서.
음, 어째서 당신이 기뻐하는 거죠?
아, 아니요. 제 일처럼 기쁘다는 뜻이었어요. 실은 친척이거든요.
어, 치, 친척이라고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돼 나는 심장이 뛰었다. 설마 내가 가장 좋아하는 배우의 친척이 이렇게 가까이에 있었다니.
그녀와 만나보고 싶으세요?
아, 물론이죠. 아, 그치만 괜찮아요. 연예인이니까 만나기 힘들 것 같아서.
아마 괜찮을 거예요.
이렇게 나는 하나코 씨 덕분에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인기 여배우와 만날 수 있게 되었다. 나중에 타이와 다시 합류했으나 이 일은 나와 그녀만의 비밀로 남겨두었다. 이후 셋이서 만날 약속을 하고 나갔는데,
네가 히카게 소타니?
네, 진짜 하마나카 코하루잖아. 그런데 하나코 씨는...
오늘 몸이 안 좋아서 못 온다고 하더라고.
아, 그래요? 몸은 괜찮대요?
그 얘기는 다음에 하자. 일단 어디 갈까?
그렇게 나는 그녀와 개인실이 있는 카페에 갔다. 아, 설마 진짜 만나게 될 줄이야. 진짜 친척이었나 보군요.
어, 네 얘기는 많이 들었어. 내가 노력파라고 그랬다며?
아, 그건... 죄송합니다. 멋대로 그런 말을 해서.
신경 쓰지 마. 오히려 그렇게 생각해줘서 기쁜걸?
그 후 한동안 드라마와 영화로 이야기꽃을 피웠지만 나는 계속 신경 쓰였던 것을 그녀에게 물어보았다. 그런데 하나코 씨 몸은 괜찮은 거예요?
그렇게 걱정되니?
네, 원래 몸이 약했다고 들어서요. 몸이 많이 안 좋아서 학교도 쉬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마스크를 벗지 못하는 것도 그것 때문이고.
그래, 너무 허약해서 금방 쓰러지고 말이지.
나중에 연락은 하겠지만 되도록 직접 몸조심하라고 전해주세요.
알았어. 너 참 좋은 아이구나.
아니요, 실은 그냥 그녀가 신경 쓰여서요.
신경 쓰인다고? 이성으로서?
네, 그날 잠깐 대화했을 뿐이지만요.
같이 있으면서 지루하진 않았어?
아니요, 즐거웠어요.
너랑 제대로 대화는 했어?
어, 아니요. 거의 듣기만 했어요. 그래도 제 말에 끄덕거리면서 긍정해줘서 편하게 얘기할 수 있었어요. 게다가 전 평소에 다른 사람들과 얘기할 기회가 없어서 오랜만에 얘기할 수 있어서 기쁘기도 했고요. 그녀의 얼굴을 제대로 보진 못했지만 계속 신경이 쓰여요.
그렇구나.
저, 괜찮으시면 그녀에 대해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걔한테 직접 물어보는 건 어때?
아, 역시 그렇죠. 근데 과연 절 만나줄까요?
아니야! 너라면 분명 만나줄 거야.
네? 언제 물어보셨는데요?
아, 미안. 지금 촬영 약속이 있어서. 앞으로 하나코와 잘 지내봐. 안녕.
갑자기 그녀는 불이 나게 말을 하고는 돈을 두고 가버렸다. 그날 밤 나는 하나코 씨에게 몸은 좀 어떠세요? 라고 톡을 보냈다. 조금 시간이 지나자 그녀로부터 답장이 왔다.
괜찮아요.
아, 다행이에요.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오늘 코하루랑 어땠어요?
만나보니 정말 멋진 사람이었어요.
그렇군요. 잘 됐네요.
코하루 씨한테 오늘 정말 고마웠다고 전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알겠어요.
그리고 나는 용기를 내서 한 번 더 둘이서 만날 수 있을까요? 라고 하나코 씨에게 톡을 보냈다. 답은 바로 오지 않았지만.
저도요. 만나서 더 얘기하고 싶어요.
아싸! 그녀의 답장을 보자 난 너무 기뻐서 날아갈 것만 같았다. 그렇게 나와 그녀는 둘이서 만나게 되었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나코 씨. 오늘 몸은 좀 어떠세요?
아, 괜찮아요. 저번에는 걱정 끼쳐드려 죄송했어요.
컨디션이 좋아 보였지만 나는 일부러 그녀의 몸에 부담이 가지 않는 장소를 골랐다. 솔직히 누군가 대화하는 걸 잘하는 편은 아니지만 사전에 이야기거리를 준비한 덕분에 전보다 대화가 잘 이루어진 것 같았다. 그렇게 노력한 덕분인지 마스크 너머로 그녀의 미소가 보인 것 같아 나는 기뻤다. 그렇게 대화를 하던 도중 이번엔 그녀가 먼저 말을 걸었다.
어째서 당신은 제게 마음을 써주시는 건가요?
그건...
설마 제가 외톨이라 불쌍해 보여서 그런 것인지.
아니면 코하루의 친척이기 때문이라서 그런 건가요?
당신의 있는 그대로가 좋으니까요. 전 좀 더 당신에 대해 알고 싶어요.
이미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하지만 전 그렇게 재밌는 사람이 아니에요. 말도 잘 못하고.
아, 그럼 제가 하면 되죠. 화술을 길러서 좀 더 당신을 즐겁게 해드릴게요.
소타 씨. 맞다. 코하루가 또 만나고 싶다고 했어요.
정말 그렇게 말해줬어요?
당신이 원한다면 말이죠.
그때는 바쁜데도 만나러 와줘서 고맙다고 말해야겠다. 네, 그럼 만날게요.
네, 알겠어요. 코하루한테 전해둘게요.
그때는 하나코 씨도 같이 오는 거죠?
시간이 되면요. <laughs>
일주일 뒤 다시 셋과 만나기로 했으나 하나코 씨가 급한 용무가 있다고 올 수 없다고 해서 이날도 코하루 씨와 둘이 만나게 되었다. 아, 저번에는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했어요.
아니야. 그것보다 그날 즐거웠다고 하던데 둘이 잘 되는 거 아니야?
아, <laughs> 그러면 좋겠네요. 나는 하나코 씨와의 관계를 코하루 씨에게 말했다. 그런 느낌이었어요. 좀처럼 그녀에 대한 얘기를 해주진 않았지만 만난 것만으로도 기뻤어요.
그랬구나. 근데 너는 걔랑 앞으로 어떻게 되고 싶어?
그녀를 좋아하는 마음이 확실해졌어요. 그래서 할 수 있다면 사귀고 싶어요.
그래?
하지만 저는 자신감이 부족해서 노력은 해보겠지만 그녀가 절 좋아해 줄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나코는 네가 좋다고 말했어.
진짜요? 절 또 만나줄까요?
분위기 좋았으니까 또 만나주지 않을까? 근데 정말 괜찮아? 아직 걔 얼굴도 제대로 본 적 없잖아.
안경 너머로 살짝 본 것뿐이지만 정말 눈이 예뻤어요. 조금 내성적이긴 하지만 분명 좋은 사람일 거예요.
그래? 난 그렇게 성격이 좋지?
네? 하나코 씨 얘긴데요.
아, 아무것도 아니야. 다른 얘기야.
아, 네.
그런데 너는 하나코랑 사귀면 뭘 하고 싶어?
뭘 하고 싶다뇨?
그 키스라던가 포옹 같은 거 말이야.
아, 물론 하고 싶죠. 그치만 미움받고 싶지 않으니까 그런 건 기회를 봐서 천천히 해도 되지 않을까요?
그런 건 팍 하고 저질러 버려야 되는 거야.
그건 싫어요. 분명 싫어할 거라고요.
그럼 앞으로를 위해서 나랑 연습해 볼래?
연습이라고요?
내가 연습 상대가 되어줄게. 내 연기 연습도 할 겸 서로 윈윈이지?
그건 싫어요.
왜?
저는 하나코 씨가 좋으니까 아무리 연습이어도 그건 안 돼요. 그녀를 마음에 두고 딴짓하고 싶지도 않고요. 그리고 당신의 열혈 팬으로서 커리어에 금가는 행동은 하고 싶지 않아요.
넌 정말 걔 좋아하는구나.
네.
분명 걔도 널 많이 좋아할 거야. 그러니까 잘해봐.
코하루 씨에게 또 응원을 받았다. 앞으로 더 노력해보자고 나는 결심했다. 그리고 나는 하나코 씨와 톡을 하면서 어느새 편하게 만나고 이야기할 수 있는 사이까지 발전했다. 허나 아직 고백은 못했다. 그렇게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하던 어느 날 학교에서 타이오가 말을 걸었다.
야, 저번에 만난 애랑 어떻게 됐냐?
아직 사귀진 않지만 잘 지내고 있어.
오, 그럼 이번 주 토요일에 더블 데이트 할래?
아, 그건...
빼지 마라. 내가 너 같은 아싸랑 어울려 주지 않냐? 어?
하나코 씨도 나랑 같은 말을 들었던 건지 결국 우리들은 더블 데이트를 하게 되었다.
아, <laughs> 아, 간지럽단 말이야. <laughs>
<laughs> 이 정도야 뭐 어때?
일방적으로 둘이 애정행각하는 것을 보는 것뿐이지만 갑자기 타이와 여자친구는 우리 둘을 강제로 붙여놨다.
그래, 부러우면 너희 아싸들도 붙어보라고.
그래, 맞아. 너희들 잘 어울린다고. 손이라도 잡아봐.
에, 그만둬, 타이오!
밀지 말아주세요! 아!
아, 게, 괜찮으세요?
왜 넘어지고 난리야?
야, 소타, 네가 잡아줘.
나는 그녀를 일으키기 위해 가까이 다가갔는데 고, 코하루 씨? 왜 당신이 여기에?
그, 그건...
그녀의 존재는 나뿐만이 아니라 다른 애들도 몰랐던 모양인지 굉장히 놀랐다.
뭐야? 배우 하마나카 코하루 아니야?
하나코, 네가 코하루였어?
그래, 맞아. 계속 숨겨와서 미안해.
뭐야, 실제로 보니 엄청 예쁘잖아.
마, 만지지 마!
타이오, 너 내 앞에서 뭐 하는 거야?
코하루! 나 이 녀석이랑 헤어질 테니까 나랑 사귀자.
지금 무슨 소리야!
나랑 사귀면 연예인이 변장하고 학교 다닌다는 거 말하지 않을게. 비밀은 반드시 지키니까.
싫어. 그래도 너랑은 절대로 사귀고 싶지 않아.
그 모습을 보자 갑자기 난 화가 났다. 야, 그 더러운 손 치워!
뭐, 뭐야? 아프잖아!
네 그런 말과 행동이 모두에게 상처 줄 거란 걸 왜 모르는 거야?
진짜 싫다.
진짜 싫다.
오히려 지금 이 상황을 들켜서 곤란한 건 너 아니야?
아이, 전부 농담이야!
어디가 임마!
하, 다행히 사태는 수습됐다. 그나저나 코하루 씨 괜찮으세요?
어, 고마워. 아깐 정말 멋있었어.
사실 조금 무서웠지만 당신의 연기를 보고 배웠어요. <laughs>
그치만 이제 들켜버렸네.
네. 근데 왜 지금까지 숨기고 있었던 거예요?
그건 사실 난...
하나코 씨가 몸이 안 좋으니까 코하루 씨가 하나코 씨인 척하고 오신 거였죠?
뭐?
이야, <laughs> 역시 배우는 다르네요. 전혀 눈치 못 챘어요.
아니, 그건 내가...
아, 맞다. 타이유랑 여친도 없어졌으니까 둘이서 어디 갈까요?
그러니까 그건...
하나코 씨에게 고백할 대사를 생각해냈는데 아직 말할 자신이 없어서요. 한번 들어봐 주시겠어요?
그러니까 내가 야마다 하나코라고!
나는 너무 놀라서 심장이 뛰었다. 어째서 지금까지 눈치채지 못한 걸까?
그러니까 하마나카 코하루는 예명이고 진짜 내 이름은 야마다 하나코야. 정말 지금까지 눈치채지 못한 거야?
네, 진짜 모르고 있었어요.
목소리가 똑같잖아.
친척이라서 비슷한 거라고 생각했어요. <laughs>
그동안 정체를 숨기고 있어서 미안했어.
어쩔 수 없었다고 생각해요. 연예인이니까 역시 얼굴이 보여지면 곤란하잖아요.
그게 아니라 네가 하나코를 나를 좋아한다고 말하니까 쑥스러워서.
그러셨군요.
그래서 나한테 할 고백이란 게 뭐야?
지금 말하라고요?
그래.
아, 그럼 대사라고 해야 할까? 제 마음 그대로를 전할게요. 저는 당신을... 저... 그 순간 내 입술에 따뜻하고 부드러운 것이 닿았다. 그것이 하나코 씨의 키스였다는 걸 아는데 다소 시간이 걸렸다. 어, 어째서 갑자기?
더는 참을 수가 없어서 해버렸어. 미안해.
아니요, 그럴 것까진 없지만 믿기지 않아서요.
믿기지 않으면 한 번 더 해볼래?
이건 나중에 안 사실이지만 마스크를 벗으면 그녀는 조금 대담해지는 것 같다. 그렇게 우리는 연인 사이가 되었다. 학교 친구들에게 모습을 들킨 하나코 씨는 그 뒤로 유키나와 사이가 좋아져 그 덕에 학교에서 그녀의 정체를 숨길 수 있게 되었다. 게다가 타이오 그 녀석은 그 뒤로 에스엔에스를 통해 그때 했던 만행이 널리 퍼져 여자애들한테 왕따를 당하게 되었다. 이런저런 일이 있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그녀와 만날 수 있게 해준 녀석에게 나는 고마움을 느낀다.